제가 생각했을 때는 패러다임이 기존 브라켓에서 인비절라인 쪽으로 점점 점점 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보통 가격대는 한 400만 원에서 800만 원 정도 합니다. 왜 이렇게 비싸냐 하면은 장치를 치과에서 만드는 게 아니고 라는 회사에서 독점해가지고 제작을 하게 됩니다. 인비절라인의 가장 큰 장점은 이게 투명한 장치이기 때문에 교정하고 있는 게 훨씬 눈에 들띕니다. 인비절라인도 물론 장치는 똑같은 데서 만들어 오지만 선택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원장님, 이제 교정하시는 분들 중에 브라켓 말고 투명 교정을 하시는 분들도 점점 늘어나고 계시잖아요.
맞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패러다임이 기존 브라켓에서 인비절라인 쪽으로 점점 점점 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투명 교정이 좀 생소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이게 저희가 상담할 때 사용하는 인비절라인 모델인데 이렇게 생긴 장치입니다. 투명하죠? 만져보시겠어요?
이게 생각보다 되게 말랑말랑하네요.
그렇죠. 생각보다 부드러운 재질이에요.
근데 이렇게 말랑말랑한 걸로 뭔가 교정이 되나요?
이 인비절라인을 만든 얼라인 테크놀로지라는 회사는 20, 30년 정도 되는 회사이고 전 세계적으로 거의 이제 2천만 건의 임상 케이스가 성공적으로 교정이 다 마무리된 게 이제 확인이 됐기 때문에 실제로 이걸 교정을 많이 해왔고 점점 더 고난이도 이제 케이스까지 이걸로 커버가 다 가능한 상황까지 왔습니다. 보통 이게 원리가 구강 스캐너로 치아를 쫙 스캔을 해가지고 이제 교정 치료 계획을 짭니다. 이거를 ClinCheck 과정이라고 하는데 몇 개의 장치가 필요하겠다, 이게 자동으로 쫙 나오게 돼요. 그러면은 이 장치를 3D 프린터를 이용을 해서 한꺼번에 찍습니다. 찍고 나면은 이게 미국 얼라인 테크놀로지사에서 우리 쪽으로 배송이 돼가지고 오게 되는 거죠. 그런 과정을 거쳐가지고 장치를 1번, 2번, 3번 이렇게 모든 장치를 끼고 나면 교정이 끝나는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한 번 배송이 될 때 3, 40개 정도가 배송이 돼서 일정 기간 동안 1번 장치 끼고 그다음 2번 장치 끼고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건가요?
장치가 10개밖에 안 될 수도 있고요, 3, 40개가 될 수도 있고 50개 아니면 100개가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케이스의 종류라든지 난이도 이런 거에 따라 가지고 장치의 개수는 사람마다 다 달라지는 거죠.
기존의 브라켓 교정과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
우선 우리가 흔히 교정하면 생각하는 장치 붙이고 철사 들어가고 이런 브라켓 교정이라고 하는데요. 브라켓 교정의 장점은 첫 번째, 오래전부터 발전을 해온 가장 정립이 잘 된 교정 방식이다. 두 번째, 8, 90%의 케이스에서는요, 브라켓 교정이 아직까지도 조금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교정이 잘 됩니다. 반면에 브라켓 교정도 분명히 단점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인비절라인 장치보다는 심미적으로는 조금 떨어집니다. 철사도 눈에 잘 띄고 장치도 눈에 잘 띄고요. 두 번째로는 장치가 떨어질 수도 있고 철사 같은 것들이 볼에 계속 찔려가지고 중간중간에 이제 응급 내원을 해야 되는 횟수가 조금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장치가 아무래도 굉장히 복잡다단하게 여러 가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양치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사이사이로 음식물들이 엄청 많이 끼거든요. 그래가지고 꼼꼼하게 양치를 하지 않으면은 결국에는 교정 다 끝나고 나가지고 충치가 굉장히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비절라인에 비해서는 장치를 풀었다가 아니면은 와이어를 체인지를 하고 이런 과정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한번 왔을 때 치료의 시간이 조금 길어질 수 있다. 그리고 내원 기간이 조금 짧을 수가 있다. 그런 단점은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이제 인비절라인의 가장 큰 장점은 이게 투명한 장치이기 때문에 교정하고 있는 게 훨씬 눈에 들띕니다. 실제로도 제가 어떤 드라마를 보는데 배우분이 인비절라인 장치를 끼고 그냥 촬영을 들어가시더라고요. 그렇게 될 정도로 인비절라인 장치가 눈에 많이 안 띈다, 그런 장점이 있어요. 두 번째로는 장치가 탈착식이에요. 뺐다 꼈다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정상적인 식사생활도 가능하고요. 정상적으로 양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브라켓에 비해서 그거는 굉장히 큰 장점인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전에 브라켓 교정은 내원 기간이 짧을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4주에서 6주의 간격으로 내원을 하게 됩니다. 인비절라인 같은 경우도 뭐 4주에서 6주가 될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2달에서 3달 유학을 가거나 아니면은 장기 출장 계획이 있는 분들은 4달에서 6달 후에 뵙기도 합니다. 그만큼 장치가 이미 미리 만들어져서 오기 때문에 환자분이 잘 껴주시기만 하면은 문제없이 다음 장치, 다음 장치로 착착착 진행이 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죠. 이렇게 장점이 많은 인비절라인이지만 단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일단 환자가 안 끼면은요, 교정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장치를 만들면은 하루 24시간 중에 최소한 20시간, 22시간 이상은 끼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브라켓 교정은 들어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교정이 되잖아요. 하지만 이거는 환자의 협조도를 절대적으로 필요로 하는 장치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비싼 가격. 아무래도 저희 치과 쪽에서 이제 얼라인 테크놀로지 쪽에다가 지불을 해야 되는 장치 제작 비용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만큼 교정의 비용이 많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게 미국에서 만들어 오잖아요. 왔다 갔다 이렇게 배송 과정이 2, 3주 정도는 걸려요. 그래서 만약에 중간에 장치를 다시 한번 스캔을 해가지고 만들어야 되는 과정이 필요하다 하면은 그 중간에 한 2, 3주 아니면 한 달 정도가 교정이 중단될 수밖에 없는 거죠. 마지막으로 발치 교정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되기는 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 프로세스 자체가 발치 공간으로 치아를 눕힌 다음에 그리고 다시 한번 세운다, 이 두 가지 과정을 거쳐야지만 이제 발치 공간을 닫을 수가 있어가지고 그런 이제 중간에서의 보여지는 단점이 있다라는 것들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인비절라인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인비절라인의 보통 가격대는 한 400만 원에서 800만 원 정도 합니다. 교정이 왜 이렇게 비싸냐 하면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장치를 치과에서 만드는 게 아니고 미국 얼라인 테크놀로지라는 회사에서 독점해가지고 제작을 하게 됩니다. 그들이 이제 몇십 년 동안 쌓아온 케이스라든지 기술력, 특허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얘네들이 이제 요구를 하는 장치 제작료가 이제 꽤나 비싸다 보니까 이게 몇백 돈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네한테 지불을 하는 만큼 교정의 프리미엄으로 붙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브라켓 교정보다 인비절라인이 조금 더 비싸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담이기는 합니다만 얘네 주식을 보면 얼라인 테크놀로지가 거의 이렇게 우상향을 했습니다. 쫙 몇 년 동안에 돈을 엄청 벌었다는 거죠. 이것 때문에 제2의 인비절라인이 되겠다 해가지고 너도 나도 개발하는 데 뛰어들어가지고 비슷한 투명 교정 장치가 많이 나오곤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기술력으로 아니면 임상 케이스가 쌓인 숫자로 따지면은 얼라인 테크놀로지의 인비절라인이 따라잡을 만한 투명 교정은 나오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 주식을 좀 미리 사놨어야 됐었네요.
그러게 말입니다.
인비절라인을 검색하면 연관 검색어에 그 돌출입 교정 이렇게도 같이 항상 뜨거든요. 그래서 인비절라인을 했을 때 이 돌출입도 교정이 될 수 있을지 궁금하신 분들도 되게 많을 것 같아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돌출입 교정 잘 됩니다. 이분들도 인비절라인을 이용해서 돌출입을 해결한 케이스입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아래턱만 돌출이 돼가지고 약간 주걱턱 경향이 있었던 거를 인비절라인의 라이트 케이스로 해결을 한 케이스였고요. 두 번째는 위아래가 모두 돌출이 되어 있었던 케이스였습니다.
발치하면 치아가 쓰러질 수 있다고 하셨는데 이게 발치하고도 교정이 잘 될까요?
네, 방금 보여드렸던 두 번째 케이스가 바로 발치를 하고 교정을 해서 돌출입을 해결한 케이스입니다.
근데 제가 이전에 투명 교정이 효과가 없다 그런 기사를 봤었거든요.
네, 맞아요. 예전에 이제 압구정의 모 치과에서 이제 환자들을 투명 교정을 이용해서 많이 불러 모은 다음에 교정을 진행을 했었고, 결국에는 사라져가지고 이게 엄청나게 큰 논란이 됐었던 일이 몇 년 전에 있었죠. 이 사건 때문에 사실은 투명 교정이 이미지 자체가 굉장히 많이 실추가 됐습니다. 사실 여기서 사용을 했었던 투명 교정 장치는요, 자체 기공소에서 만든 약간 짝퉁 투명 교정 장치였고요. 기술력이라든지 특허라든지 그런 것들을 충분히 갖추고 있지 않았고, 발치 케이스라든지 아니면 고난이도 케이스를 해결을 해본 경험이 없었거든요. 근데 무리하게 이거를 그냥 무조건 우리들이 만든 투명교정 장치를 쓰면 된다 해가지고 그렇게 적용을 했었고, 결국에는 교정은 안 끝나니까 브라켓으로 교정으로 들어가고, 이런 악순환이 약간 반복이 됐었던 거예요. 특히 인비절라인 같은 경우에는 당겨주는 힘이랑 치아를 옆으로 벌려주는 힘이 굉장히 유리해요. 그래서 여기가 좁고 치아가 뻗어져 가지고 돌출입 경향이다, 그런 분들은 오히려 브라켓보다도 인비절라인이 훨씬 더 효과적으로 빠르게 돌출입 경향을 해결할 수가 있어요. 결국 중요한 거는 케이스마다 분석을 해가지고 유분리에 따라 가지고 어떤 장치를 선택을 하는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투명 교정 장치를 끼는 거다 보니까 인비절라인 하는 치과 아무 곳이나 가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거든요.
인비절라인도 물론 장치는 똑같은 데서 만들어 오지만 치과를 선택하는 게, 의사를 선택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같은 도구라도 누가 쓰느냐에 따라 가지고 천차만별의 결과가 나잖아요. 저한테 수억짜리 카메라를 주더라도 제가 유명 영화감독처럼 영화를 찍을 수는 없는 것처럼 인비절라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치료 계획을 어떻게 수립을 하고 치료 과정에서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가 인비절라인의 결과를 굉장히 많이 좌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치료를 쭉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장치가 뭐 50개 정도 나왔어요. 근데 한 38번 쪽에서 장치가 잘 안 맞아요. 그러면은 이 장치가 안 맞는 문제를 해결을 하기 위해서 부가적으로 뭔가 좀 버튼을 붙일지, 아니면 아예 그냥 다시 한번 본을 떠가지고 한 달 동안 교정이 중단이 되더라도 다른 새로운 장치를 만들어 버릴지, 이런 여러 가지 복잡다단한 선택을 해야 되는 순간들이 굉장히 중간중간에 많이 오거든요. 그러면 이 중첩된 에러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해결을 할지, 그거를 결정을 하고 나서 대처를 하는 게 바로 인비절라인을 많이 경험을 해본 의사의 능력이기 때문에 같은 장치를 사용하는 걸지라도 결과는 천차만별이 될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비절라인은 80, 90%가 환자의 협조도에서 결정이 납니다. 의사가 아무리 인비절라인을 잘하는 사람이라도 환자가 안 껴? 하고 나서 하루에 막 10시간 이렇게 대충대충 낀다 그러면은 절대로 교정은 진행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아니면 도인 교정이에요. 환자가 정말 잘 껴주면 정말 잘 되는 교정이 되는 거고, 조금이라도 안 끼면은 교정이 정말 정말 잘 안 돼요. 계속해서 본을 다시 떠야 되게 되고, 그러면은 그런 분들은 그냥 차라리 브라켓 교정을 선택을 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브라켓 교정과 인비절라인은 분명히 장단점이 명확히 있는 진료입니다. 인비절라인도 지금도 이제 계속해서 발전을 하고 있고 2천만 건 이상의 임상 케이스가 쌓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증명이 된 안전한 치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본인의 케이스마다 유리한 장치가 분명히 있어요. 인비절라인이 불가능한 경우도 있고요. 브라켓을 했을 때 불리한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치과에 가가지고 모든 장치에 대해서 장단점을 한번 따져보시고 들어보시고 여기에 대한 각각의 정밀 검진을 꼭 받은 다음에 결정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